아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송덕수 교수님들 제십 판 신민법 강의 이 회독 삼백 페이지 로마자 삼 번에 제척기간과 소멸시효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질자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을 권합니다. 로마자 삼 번에 제척기간과 소멸시효입니다. 삼백 페이지. 드디어 삼백 페이지를 왔습니다. 일 번의 서설. 일정한 기간의 경과로 권리가 소멸 내지 실효하는 면에서 소멸시효와 유사하지만 여러가지 점에서 소멸시효와 다른 것이 제척기간과 실효의 원칙이 있다. 이 가운데 실효의 원칙은 앞에서 보았으므로 여기서는 제척기간에 관하여만 살펴보기로 한다. 제척기간의 의의. 권리 제척기간이란 일정한 권리에 관하여 법률이 예정하는 존속기간이다. 제척기간이 규정되어 있는 권리는 제척기간이 경과하면 당연히 소멸한다. 이러한 제척기간은 권리와 관련된 법률관계를 빨리 확정하기 위한 목적으로 두어진다. 그리고 제척기간은 형성권에 관하여 규정된 때가 많으나 청구권과 같은 다른 권리에 규정된 때도 있다. 판례. 제척기간은 권리자로 하여금 당해 권리를 신속하게 행사하도록 함으로써 법률관계를 조속히 확정시키려는 데 그 제도의 취지가 있는 것으로서 소멸시효가 일정한 기간의 경과와 권리의 불행사라는 사정에 의하여 권리 소멸의 효과를 가져오는 것과는 달리 그 기간의 경과 자체만으로 곧 소멸시효의 효과를 가져오게 하는 것으로서 그 기간 진행 기산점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원칙적으로 권리의, 권리가 발생한 때이고 당사자 사이에 위와 같은 위 매매계약의 완결권을 행사할 수 있는 시기를 특별히 약정한 경우에도 그 제척기간은 당초 권리의 발생일로부터 십 년간의 기간이 경과하면 만료되는 것이지 그 기간을 넘어서 이 약정에 따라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때로부터 십 년이 되는 날부터 연장할 수 있다고 볼 수 있다. 따라서 원 피고 사이에 위와 같은 매매계약의 완결권이 행사 시기에 관한 합의가 있었다고 하여 그 제척기간이 약정시기인 천구백팔십오 년 삼월 이십육일부터 십 년이 경과하여야만 만료된다고 할 수 없으므로 이 사건 매매계약 완결권은 매매예약 성립일인 천구백팔십 년 오월 일일부터 십 년이 경과함으로써 소멸된다고 본 원심의 판단이 정당하고 이와 반대의 견해를 펴는 상고 이유는 받아들일 수 없다.
양가로 니은의 민법 제천십구 조 삼 항 기간은 한정승인 신고의 가능성을 언제까지나 남겨둠으로써 당사자 사이에 삼백일 페이지 일어나는 법적 불안정 상태를 막기 위하여 마련한 제척기간이고, 인과 경과 규정인 개정민법 부칙 제삼 항 소정의 기간도 제척기간이라 할 것이며, 한편 제척기간은 불변기간이 아니어서 그 기간을 지난 후에 당사자가 책임질 수 없는 사유로 그 기간을 준수하지 못했더라도 추후에 보완될 수 없다. 삼 번에 제척기간이 정해져 있는 권리 행사 방법. 제척기간이 정해져 있는 권리의 경우에는 그 기간 내에 어떠한 행위를 하여야 하는지가 문제된다. 이에 관한 학설은 세 가지로 나뉘어 대립하고 있다. 다수설은 제척기간을 출소기간이라고 보아 그 기간 내에 재판상의 행사에 있어서 주장한다. 그리고 이 번에 재판상 행사가 요구되지 않는 한 재판 외의 행사로 충분하다는 견해가 있다. 그런가 하면 삼 번에 이의 견해를 취하면서 그와 덧붙여 청구권에 관한 권리행사기간이 제척기간이라고 해석되는 경우에는 재판상 행사가 필요하다는 견해도 있다. 판례는 징발재산 정리에 관한 특별조치법 제이 조가 정한 환매권, 미성년자의 법률행위 취소권, 수급인에 대하여 하자담보 책임을 물을 수 있는 권리에 관하여 그들의 행사기간은 모두 제척기간이라고 하면서 이들 권리는 그 기간 내에 재판상 또는 재판에서 행사할 수 있다고 한다. 그런가 하면 점유를 침탈당하거나 방해를 받은 자의 침탈자 또는 방해자에 대한 청구권의 행사기간은 일 년의 제척기간이나 그 제척기간은 반드시 그 기간 내에 소를 제기하여야 하는 이른바 출소기간으로 해석할 것이라고 한다. 이 판례는 그 이유로 대상이 되는 권리가 청구권이라는 점, 일정한 기간이 지난 후에는 원상회복을 허용하지 않는 것이 점유제도 위상에 맞, 맞다는 점, 여기서 점유의 회수 또는 방해 제거 등 청구권의 단기의 제척기간을 두는 이유가 있는 점 등을 들고 있다. 이렇게 볼 때 판례는 제척기간을 원칙적으로는 재판상, 재판 외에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기간으로 보나 일정한 경우에는 재판상의 행사를 요구하지 않을지라도, 않았을지라도 예외적으로 출소기간으로 해석한다. 사견. 일설처럼 짧은 기간 내에 소제기를 요구하는 것은 지나치다.
그리고 상설과 판례는 청구권의 제척기간에 관하여 일반적으로 또는 제한적으로 예외를 인정하고 있는데 그렇게 해석할 근거도 충분하지 않다. 결국 이설이 타당하다. 판례. 채권 양도의 통지는 그 양도인의 채권이 양도되었다는 사실을 채무자에게 알리는 것에 그치는 행위이므로 그것만으로는 제척기간의 준수에 필요한 권리의 재판 외 행사에 해당한다고 할 수 없다. 따라서 집합건물인 아파트의 입주자 대표회의가 스스로 하자담보 추급에 의한 손해배상 청구권을 삼백이 페이지 가짐을 전제로 하여 직접 아파트의 분양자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하였다가 그 소송 계속 중에 정당한 권리자인 구분 소유자들로부터 그 손해배상 채권을 양도받고 분양자에게 그 통지가 마쳐진 후에 그에 따라 소를 변경한 경우에는 그 채권 양도 통지에 채권 양도의 사실을 알리는 것 외에 그 이행을 청구하는 것, 청구하는 뜻이 별도로 덧붙여지거나 그 밖에 구분 소유자들이 재판 외에서 그 권리를 행사하였다는 등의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이 손해배상 청구권은 입주자 대표회의가 위와 같이 소를 변경한 시점에 비로소 행사된 것으로 보아야 할 것이다. 반가로 사 번의 소멸시효와의 차이점, 제척기간과 소멸시효를 비교하여 차이점을 보기로 한다. 제척기간과 소멸시효를 비교하여 차이점을 보기로 한다. 양가로 일 번의 권리의 소멸 여부. 소멸시효 완성의 효과에 관하여 절대적 소멸설을 취하든 상대적 소멸설을 취하든 두 제도의 경우에 모두 권리가 소멸하여 차이가 없다. 일부 견해는 상대적 소멸설에 의할 경우 소멸시효에 있어서 권리 소멸을 주장한 자가 권리가 생길 뿐이어서 제척기간과 다르다고 하나 상대적 소멸설에 의하더라도 권리 소멸을 주장하면 권리가 소멸한다고 해석하므로 결과에서는 차이가 없다. 양가로 이 번의 소급효 유무. 제척기간에 의한 권리 소멸의 효과는 소급하지 않으나 소멸시효에 의한 권리 소멸의 효과는 소급한다.
양가로 삼 번 주장이 필요한지 여부. 소멸시효의 경우 절대적 소멸설에 의하더라도 민사소송의 변론주의로 인하여 시효이익을 받을 자가 공격, 방어 방법으로 제출하여야 한다. 그러나 제척기간의 경우에는 법원의 직권으로 고려해야 하며 주장은 필요하지 않다. 상대적 소멸설에 의하면 원형이 필요한 소멸시효의 원형이 없어도 되는 제척기간은 당연히 다르다. 양가로 사 번의 중단 여부. 제척기간은 속히 권리관계를 확립시키는 것이므로 중단이 없다. 그러나 소멸시효에는 중단이 있다. 양가로 오 번의 시효이익의 포기. 소멸시효의 경우에는 시효 완성 후에 시효이익 포기 의도가 있으나 제척기간에는 이것이 문제되지 않, 인정되지 않는다. 양가로 육 번 시효의 정지 유무. 시효의 정지에 관한 규정이 제척기간에 준용되는 관해서 학설은 부정, 설, 긍정설, 제백팔십이 조만을 준용해야 한다는 제한적 긍정설로 나누어 있다. 생각컨대 명문 규정이 없는 우리 민법상 준용을 부정할 수밖에 없다. 오 번 제척기간 소멸시효 기간의 판별. 제척기간과 소멸시효는 많은 차이가 있기 때문에 권리행사기간이 둘 중 어느 것에 해당하는지 구별하는 일은 대단히 중요하다. 학설은 일반적으로 법률 규정의 문구에 의하여 구별할 것이라고 한다. 즉 시효로 인하여 라고 되어 있는 것은 소멸시효 기간이고 그런 문구가 없으면 제척기간이라고 해석한다. 이것이 일행의 표준이 될 것이냐 그것만에 의할 것은 아니고 그것과 함께 권리의 성질, 규정의 취지 등을 고려하여 실질적으로 판단하여야 한다. 제척기간인지 소멸시효 기간인지가 다뤄지고 있는 것으로 취득시효의 경우에 도품 유실물의 반환 청구기간, 불법행위에 있어서 십 년의 손해배상 청구기간, 상속의 승인, 포기의 취소권, 유류분 반환 청구권의 십 년의 행사기간 등이 있는데 그의 내용은 해당하는 것을 설명하기로 설명한다 하고 있습니다. 소멸시효와 제척기간 비교해도 봤고요. 학교시험 민총에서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한 걸려두고 다음 거에 이어서 하겠습니다.